안녕하세요. 오늘도 장박지입니다. 오늘은 저희 친한 부부가 오기, 지인 부부가 오기로 해서 지금 30분 있으면 도착한다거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의 메뉴 라인업. 자, 1차 석화 and 가리비찜. 2차 굴김치 삼겹. 3차 꼬치 어묵탕.
응.
4차 타코야끼.
맞지.
그러면 석화찜 준비를 미리 좀 씻어가지고 하러 가볼게요.
가리비는
하나씩 좀 씻어.
민지짱.
어서와!
민지짱.
얘들아, 뭘 바리바리 싸서 왔노?
와. 와, 지기로.
들어, 어서 씻어!
어, 야, 민, 민주가 들고 있네.
왔나?
어, 어! 언니 이거 냄새
다슬기
왔나?
맡아봐봐. 이게 진짜 개맛있는 딸기.
오, 야, 진짜 맛있겠다.
어, 어.
나 올해, 뭐야?
개집 이거 언니 선물이야.
누나 선물.
이거 뭔데?
이거 주혜라면 빈손 오기 좀 그래갖고.
언니 선물이야.
뭔데? 일단 한번 뜯어봐도 되나?
아.
언박싱, 응?
뭐임?
상자 안에 상자.
과, 야, 과대 포장이네. 엄청 큰 줄 알았더만은.
어? 이거?
뭔데?
잔? 헐, 나 이거 진짜 갖고
진짜
뭔데?
싶었는데 아무도 안 주더라고.
진지하나? 진지하나?
아니, 뭔데?
어.
아니 저거 예쁘다.
진지하게 갖고 싶어 했나?
어, 내가 이거 갖고 싶어서 내 생일쯤에 <laughs> wishlist에 딱 넣어놨는데
어,
아.
아무도 안 주대. 이것만 빼고 막 다 주대.
어, 어.
진짜 진짜 안 받았나?
어, 진짜 안 받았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예쁘죠?
이거 파르페 컵이가.
겠나?
아니 저게 빌레보라고
어.
어, 안 와?
브랜드.
오, 서로 죽이네.
어, 우리 집에도 저 컵
오.
아, 있나?
있거든.
야, 잘 쓸게. 고맙다, 야.
예쁘다. 어 근데 소리가 다르네.
어.
정품이래. 증명서도 있다.
짤 아이가? 짭 아니냐고.
어, 너무 고마워. 진짜 잘 쓸게.
아니
다음에 여기서 한번 써야겠다.
자.
와인 먹으면서. 앉아라, 얘들아.
그러니까 이게 둘이 이렇게 잘 맞으니까 이런 걸 하는 거지.
그 너희한테 줄 선물이 있단다?
어머!
다솜이한테 줄게. 어, 리본이 풀렸네.
또 왜 우리 선물을
우리 진짜 미친다.
잠시.
우리 안 그래도 선물 그 저거 조그만 해갖고 주혜한테 시- 선물 더 사야 되냐 물어봤는데
아, 아 감사합니다 언니.
아, 뜯어봐.
아 뭐야?
뭐야?
하나씩이야.
쫀득쿠키?
쫀, 두 종, 두
좀 힙코 키로.
아, 아, 그, 그, 그거임?
쫀쿠? 너희 두, 몰라.
뭐야?
일단 봐봐. 하나씩 뜯어봐.
너무 귀여운데? 아 뭐야?
아, 역시 우리한테, 우리한테 딱 그거다. 와, 이거 만들었네. 이걸로만 먹어야겠네.
귀여워. 야 저거 오빠 사진 찍자 저거.
그리고 이것도 있다.
어, 어! 어, 우리 엄마도 이거 있었는데.
아 그래. 오빠 저봐 사진 찍자.
아니, 아까도 어떻게 했는데, 언니?
어, 들고 가라.
더 밑으로 좀만 더.
너 이거 만족한 거 맞지?
어.
어, 왜? 우리 이런 거 좋아한다.
진짜 좋아한다.
어,
근데 우리 이런 거 받아본 적이 없어, 선물을.
아,
술
너무 좋은데?
진짜?
좋아하는데요.
다행이네.
음.
언니 잘 먹었습니다.
많이 드쏘.
자, 너희 둘이는 이거 먹고,
냉.
많이 드실소.
음.
민지는 이거.
감사합니다.
음.
너무 좋아요.
자기 완전 큰 잔 쓰네.
잘할까요?
어, 나 완전 크지?
음.
짠할까요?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래,
아유, 와주셔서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반갑다.
감사합니다. 선물까지 주시고요.
아, 아, 우리가 더 받는 것 같다, 우리가 맞죠?
아, 시원하네.
맛있다.
아, 마이야.
아.
아.
기름이 나오면 좀 올릴게요.
예.
여기 이렇게 돼지 기름에 불 구워 먹으니까
물티슈가.
요, 요 닦아라.
진짜 맛있더라고.
아, 자.
음. 음, 와. 음. 야, 굴 향이, 와.
맛있음? 하나, 둘, 셋. 와. 죽이네.
아, 영롱하노.
와, 진짜.
와.
와.
앉아서. 내가 까줄게.
너무 좋다.
어, 일로 와봐.
5천원치만 주소.
아, 예, 이거는 5,000원치입니다. 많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앞에 놔드릴게, 예.
저거는 와사비장에 딱 찍어 먹어야 돼.
예, 와사비장 여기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이런 호사를.
그래 까먹는 기가.
따라라라따. 오, 씨알도 크네.
오, 좋네.
오, 좋은데?
이거?
석화찜 좋아하는, 오,
어.
대운이.
그래, 대훈이가 감, 그거 한번 시식평 해봐라.
누나 하나 드리고.
아, 형님, 형님부터, 형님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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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아, 대훈이는
형님부터.
먹어.
형님부터 그래.
또. 지금 노인우대가.
음.
맛있나, 마누라.
손, 손 조심해. 응? 먹어볼게.
어.
그암? 굴 껍질에도 베이잖아. 패혈증 걸린디.
어.
헉!
재수 없으면. 어, 굴 껍질에도 그게 있어.
음. 그리고 여기 내가 틈을 만들어 놓을게.
응.
이거는 한 7분.
근데 짜서 그냥 먹어도 맛있던데.
아이, 아이. 아.
아.
오, 강하게 키운다.
야, 너희 결혼 몇 년 차고?
왜?
우리 3년 넘었지.
다- 아직 달달하네. 언제까지 달달할 예정인데?
애 없으면은.
그래.
애 있으면은 달달함이 이제 없어지지.
음.
그래, 에이스 달달해라.
그래.
맞지, 그거 맞지.
자,
나까.
음.
저 하나 줄게.
음.
좋네요. 어, 대훈 내가 줄게, 내가
없다, 술 없다.
그래.
줄게.
또 혼자 하셨네.
대훈아, 천천히 먹어라.
아니다, 아니다. 아까 한 잔 했다, 같이.
그래, 다 같이 하고 나안 따는 거다.
나, 나 소맥 남은 거 다 먹어.
아, 덥다. 술 먹으니까.
더워?
위에 거 벗어라.
위에 더워서
그래.
나, 나도 원래 반팔 입고 한다.
반팔 입어도 돼. 자기도 반팔 입어 더우면.
니, 와.
아니,
깔깔이도 입었는데?
저거 입고 <laughs> 잠시만.
깔깔이?
해병대 몇 기야? 몇 기야?
몇 개, 몇 개인지 밝혀주고.
뭘?
몇 기야?
아, 전 1100, 뭐, 이렇게
이렇게, 이거, 그거 어떻게 하는데?
기, 기수,
경례인데?
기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어?
기수,
어, 병, 병 1167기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기수형내거든, 기수형내.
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해병대 보는 사람들 흥분한데 또.
우와!
오, 민지.
어.
지- 애들 있다고 바람 보는데 좀 강한 척하네. 잖아.
티났나?
어.